물고기는 물속에서 물을 마실까요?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 우선 물질의 이동 방법 중 수동수송에 대해 알아야 합니다. 수동수송은 물질이 이동할 때 물질의 농도 차이에 의한 이동으로 에너지가 필요 없이 수송되는 것을 말합니다. 수동수송에는 확산, 여과, 삼투가 해당됩니다. 확산이란 물질이 고농도에서 저농도로 이동하는 현상을 말합니다. 예를 들어 물에 잉크를 한 방울 떨어뜨리면 잉크액이 농도가 더 낮은 주변 방향으로 퍼지는 것으로 확산은 물질의 농도차를 중화시킵니다. 여과란 수분과 용질이 압력에 의해 밖으로 누출되는 현상을 말합니다. 막보다 큰 입자는 걸러지고 작은 입자만 나올 수 있습니다. 드립커피를 생각해 보시면 큰 커피 알갱이는 나가지 못해 걸러지고 액체만 흘러내리는 원리입니다. 삼투란 용질의 농도 차에 의해